잘라가 이렇게 안 짜네.
저저
이 쌈장 딱 넣어야 되네.
자, 쌈 싸이소, 쌈배.
어,
응, 담배?
쌈배 한번 해야지.
어.
아, 대다 말이야.
야.
아, 빨리 싸이소.
담배. 사진, 사진 찍어 올리려고 어디.
자, 예.
그 사진 찍으려고 그러다 자. 형 왜 웃어, 자.
저, 좀 야채 좀 많이 넣고, 이래가지고.
좀 맛있어 보이게 해야지.
아.
자,
맛있어 보이게 이것저것 넣어야 되는데.
크게 싸요, 크게. 예? 고기 올려, 예.
고기 하나 더 올릴까?
크게 싸야지. 그 고기 올려갖고, 예.
바쁘다.
예.
자.
좀 이쁘게 나오게.
어.
어?
음, 마늘도 보이게.
자. 다 나오나?
됐습니까?
응.
뭐야?
자, 쌈배. 그,
선배, 아이고
담배!
건강하십시오.
맛있게. 술은 아까 못 했어.
음.
강수는 저 혼자 한잔하네.
응?
강수는 저 혼자 한잔하고 있네.
저 마누라고 먹는다.
마늘도 있어.
아까, 아까 요 앞에 치킨 시키던데.
마누라 술 먹나?
응.
음, 요즘 계속 오더라고.
술 먹어?
마누라는 술 안 먹지.
어?
같이 봐, 고기 먹겠지.
마누라는 술 안 먹지.
그 먹으면 안 되지.
엄마, 엄마 안 먹는다. 저는 호수를 꽂고 다니는데 호수 뺐다 그러죠.
음.
많이 좋아졌나 봐. 호수 빼가지고.
아, 대장암 그거 참,
그렇지.
그거 한 건데. 그래도 뭐 많이 나아져서 다행이다.
응.
어, 예? 친하게 지낸답니까? 그래서 간 거지, 뭐. 야, 비주얼 치기네, 이거.
동준이 안 갔죠?
어?
동준이 안 갔죠?
야.
맞다.
그래.
음, 잡수세요, 얼른. 맛이 없어요?
마시가 얘는 막 소주 먹, 술, 술 먹으려고 하는데.
일단 한 잔 먹고 자, 한 잔 먹고 먹어야 돼. 한 손으로, 예, 촬영하는 기법입니다.
크덩크덩해. 크덩크덩해, 스무에 맛있지.
음, 돼지고기 아닙니다.
알고 있다.
소고기예요.
안다, 아이고, 그렇지.
<laughs> 돼지고기인 줄 알고 안 잡수나 싶어서.
음.
고기는 잘 군다, 이거 내가.
응, 고기는 잘 보네.
응.
니는 자식아 딱 논다. 고기 구우면 자식아 논다.
욕도 잘하고.
그 대충 끄고 물고 있으니까 일단 한 잔 하고 가 있어.
야, 언제 뭐 소주 한 병 배달시키라.
소주에 한 병 가도 되겠습니까?
혼자고 진짜 먹지 못하고.
음.
소주 있다.
우리보다 더 잘 먹는데, 저기.
내 돈을 개발 때도 돈도 안 줬다.
사진으로 보니 맛있게 보이네. 그냥
예.
너무 뭐 진꾸를
봐서는 별로 맛있다.
이, 이, 이게 카메라가 또 포샵 효과가 있어갖고, 예?
아, 옛날에 같으면 누가 이거 흰 쌀밥에, 예?
어제 안 그래도 내가 얼마나 했는데 저번에 내가 모임을 하면
소고기를 이렇게 밥에 얹어 먹었습니까?
누가 소고기인지 알겠노?
참,
돼지고기인지 알지.
예.
뽀얗게
대주에 하는 거 얼마나 그냥
아,
내가 돈에 그냥 대주인데 뭐라 누가 있어.
음. 어제 축구 좀 져가지고
백만 할 때, 백만 할 때,
형님 먼저 요거 요거 잡소.
새벽에 한 잔 빨았거든요.
백만 할 때, 아침에 봤거든. 한, 강남동 백만, 그, 뭐, 행사할 때, 형님, 방알 바성들이 하더라고.
그런데 또 넘어가네, 이런 술은. 음. 아. 안녕하십니까, 완생입니다. 아, 얼마 전 하고는 조금 반대의 기분, 좀, 좀 찹찹했지. 오늘 그 새벽에 월드컵, 아, 참 많이 아쉬웠습니다. 좀 적당하게 깨지지, 그렇게 깨지니까 좀 많이 허무하네요. 어쨌든 태극전사들 잘 싸웠고요. 열심히 한 거 인정합니다. 뭐 좀 열받아갖고 새벽에 막 소주 한잔 하고 막 오후 한 시 돼서 일어나가지고 또 현장 한번 둘러봐가지고 둘러보고 또, 또 집에 오니까네 주문했던 그 저기 음, 고기가 와 있더라고요. 그 소고기 양념구이인데 원래는 그 숯불에 구워, 구워 물로 했는데 그 옥상에서는 추워서 안 되겠고, 그래서 제가 하루를 조그만한 거 주, 주문을 했는데 그게 그 적새도 주문하고, 어, 소고기도 주문하고 숯도 다 주문했는데 이 하루가 내려오는 건데 내일. 그래서 이제 그 날도 춥고 이래가지고 우리 동네 그 참기름집, 어, 어, 안에서 그, 그 후라이팬에 이렇게 구워 먹었습니다. 아, 맛있더라고요. 그 양념은 그 사모님이 하셨는데 사모님 음식 솜씨가 굉장히 좋아요. 저는 그 집에서 밥을 먹으면은 막 김치하고만 먹어도 깍두기하고만 먹어도 밥이 와 그래 맛있는 거 몰라요. 예. 아, 그 사모님은 참 음식을 잘해요. 특히 김치 이런 게 굉장히 맛있어요. 김치 종류, 밑반찬 종류가 굉장히 다 맛있어요. 그래가지고 음, 뭐 이제 제 주변에는 전부 육십 대 이상입니다. 육십 대에서 칠십 대, 어, 육, 육십에서 한 칠십 사이 이런 분들하고 동네에서 같이 올리면서, 야, 그 이렇게 술 한 잔씩 하거든요. 한잔 합시다. 아, 뭐 제가 이제 한 목요일, 목요일 날은 안산에 올라가는데, 그 뭐 막말로 허벌판에서 시베리아 벌판 같은 데서 한 달 일하고 와야 됩니다. 그래서 뭐 당분간 못 볼 것 같고, 또 앞전에 제가 실수한 게 하나 있어요. 이 동네 이 선배님들하고 같이 술 한잔 먹는데 계산대에 딱 섰는데, 며칠 전입니다. 우리는 저, 저 계산대 앞에서 뭐, 어, 뒷걸음질 치고 막 일하진 않습니다. 뭐 내가 사고 싶으면 사는 기고, 어, 그러는 긴데, 뭐 계산할 때 되면 뭐, 어, 주머니에 손 넣는 척하고 이런 건 저는 안 하거든요. 그걸 자신 있게 계산대 앞에 딱 섰는데, 아니 한도 초과가 다 발생한 게라. 아, 뭐, 뭐 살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사실 좀 쪽팔리더라고요. 그, 그 다른 분, 뭐 삼촌일 수도 있는데 나이가 한 칠십 대니까 제가 스무 살 차이 나니까 제가 선배님이라 부르는데, 어, 선배님, 선배님이 계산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이래가지고, 어, 그 선배님 계산을 한, 하고, 제가 좀 미안해가지고 소고기를 좀 주문해가지고 먹었습니다. 아, 굉장히 맛있더라고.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. 뭐 한양 얘기를 했는데 그거 다 먹었어요. 네 명이서. 아, 제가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, 제가 사는 게 좀 바쁜 사람입니다. 아직은 일진에서, 일진에서, 어, 뛰면서 일을 해야 되는, 그 현장에서 일을 해야 되는 처지고, 둘째는 또 제가 하는 공부도 해야 되고, 또 세 번째는 또 이 유튜브 제가 시작한 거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언제까지 갈란가는 모르겠는데 제 취미생활을 했다 아닙니까? 음. 그래서 이 세 번째가 좀 문제라 해요. 예, 저 아신다 아닙니까? 그 멧돼지 뒷다리 같이 생기신 분, 그 뭐 좀 많이 공략하고 싶지, 저격도 하고 싶고 하는데 이제 그만하려고 해요. 제 정신 건강에 도움될 건 하나도 없더라고요. 하나도 없고 저는 갈 길이 바쁜 사람입니다. 제가 일할 수 있는 시간은 앞으로 십 년인데 십 년 안에 뭔가를 이뤄내야 돼요. 음. 그래서 저 드리는 말씀인데, 저는 <clears throat> 지금 뭐, 어, 다른 분들 이 고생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마음적으로만 제가 응원을 하겠습니다. 음, 응원을 하고, 그래서 막 성질 같아서 막, 막 가가지고 막 발로 한번 차고 싶지. 뭐 제 정신건강에 도움되는 거 하나도 없고요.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제 하는 일에 충실하면서 음, 이렇게 뭐 먹방 촬영이나 하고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. 왜 이런 마음이 들었냐? <clears throat> 어떤 분이 그동안 댓글을 처음 다신 분인데 초심을 잃은 듯 하다고 이 댓글이 달렸더라고요. 그 댓글을 보고 난 뒤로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뭐가 초심인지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음. 그 초심이라는 게 마음 중에 가장 근본된 마음이거든요. 그 초심즉 지심이란 말이 있습니다. 그, 어, 초심이 가장 근본된 마음이라는 그 뜻이거든요. 초심만 못 지키면은 사실 못 이룰 것이 없습니다.
사업을 시작하든지 공부를 하든지 처음에는 열심히 하잖아요. 근데 어느 정도 경지 오르면은 좀 해이해지는 게 있습니다, 사람들이. 막말로 사업을 하다가 돈을 벌면은 또 돈을 좀 뭐 또 노는데 많이 쓰고, 음, 이러는 경우가 많아요. 뭐, 애들 처음부터 해가지고 처음에 시작하던 그 마음으로 돈 모아갖고 기업을 키울 생각 안 하고 흥청망청 이제, 어, 돈을 쓸 궁리를 하는 그런 그, 어, 제가 좀 많이 겪었습니다. 그, 뭐든지 초심만 지키면은 정치인들이고 특히 정치인들, 어, 제 주변에는 뭐 사상구니까 장제원 씨도 있고 또 민주당의 배재정 씨도 있고, 어, 그 뭐 이런 사람들도 보면은 초심을 많이 잃었어요. 음. <clears throat> 그래서 한참 생각했지. 일하면서도 생각하고 이분이 무슨 의도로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는가. 어. 제가 초심을 좀 많이 잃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분이 그런 말씀을 안 하셨으면 저도 뭐 좀 어떻게 갈란지 몰라, 몰라, 모르겠는데, 사실 제 갈 길은 그게 아닙니다. 저는 먹고 살기 바쁜 사람이거든요. 음, 제게 주어진 시간 십 년밖에 없는데, 음, 그 저는 이렇게 이제 앞으로 가겠습니다. 그냥, 어, 저 일 열심히 하면서 또 하던 공부 이제 시작 단계인데 어느 정도 이거 죽을 때까지 해도 끝이 안 나는 공부입니다. 음, 빠른 시일 내에 어느 경지까지 올라갈 수 있게끔, 음, 또 열심히 공부하고 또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 촬영 예, 또 열심히 하고 좋은 모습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좀 잘 이해가 되시, 되셨는가 잘 모르겠습니다. 예. 그 저기 다른 분들 제가 마음적으로는 확실히 응원해 드릴게요. 이제 앞으로 뭐, 어, 댓글 같은 거는 좀 자제하고 그렇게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예. 이거는 넘을 위한 게 아니고 제 자신을 위한 겁니다. 제 자신. 음. 한잔 하이소.
아, 밑에서 많이 먹고 와가지고 한 잔 원샷이 안 되네. 감사합니다.